<laughs> 보리야 꼬리는? 아유, 둘이 장난치는 거 귀여워. <laughs> 팔이 안 닿아. <laughs> 팔이. 호야 꼬리 봐. <laughs> 아이 귀여워. 아이고 보리 넘어졌다. 호야. <laughs> 동굴에서 나오는 우리 호야. 마음에 들어? <laughs> 들어가서 놀아. 아이고. <laughs> 어? <laughs> 보리도 그루밍하니? <laughs> 넌 그루밍할 때 왜 그렇게 꼭 눈을 감아? 집중해야 돼? <laughs> 눈은 왜 그렇게 희번덕거려? 평소에 잘 안 하던 거 하려니까 힘들지? 응? 보리야. 응? 왜? 야, 거기 호야 똥꼬야. <laughs> 정신 차려, 보리야. <laughs> 이건 잘 갖고 논다, 그치? 어, 일어섰어. <laughs> 어, 귀여워. 보리 어디가? 일로 와, 빨리. 아유, 꼬리 살랑살랑. 실룩실룩 실룩실룩. 심술꾸러기. 호야 잘 거야 이제? 보리 택배 온 거 확인하게? <laughs> 저기는 안 꺼집어냈어? 안 꺼냈어? 음. 보리 비켜. 뭐 왔나 보자. 제대로 왔나? 비켜? 음. 어우 깜짝이야. <laughs> 아우 토비, 너 언제 거기 들어갔어? 왜 나한테 말을 안 해? 해줘야지. <laughs> 보리야. 형한테 안기니까 좋아? 에꾸 에꾸. 근데 얘는 진짜 잘 안기지?